부지런쟁이 지미네 옥상다육. 아침마다 반겨주는 작은 정화, 사랑으로 키우는 푸른 행복 함께 나눠요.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여섯 시 이십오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제가 요쪽 편에 맨, 어, 스텐 선반하고 스텐 선반 벽 쪽에 붙어있는 흰색 선반을 맨 위에 칸하고 여기 두 번째 칸하고 그리고 요 옆에 창아이들 보여드렸어요. 요건 아직 제가 걷진 않았습니다. 다시 또 씌워놔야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밑에 어, 요 세 번째 밑에 칸하고 맨 밑에 칸 아이들 어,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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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까지 영상에 담아볼게요. 따라오셔요. 요 밑에부터 시작할까요? 자, 요 아이는 먼로예요. 자, 하우스 안쪽에 있던 먼로, 들여놨던 먼로인데 요 아이 제가 음, 며칠 전에 여기 밖에다가 이렇게 꺼내놨습니다. 얘도 빗물 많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하우스 안쪽으로 들여놨다가 요, 이번에 제가 다시 꺼내놓은 아이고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음, 페냐라는 아이, 페냐. 페냐라는 아이도 요 자리에서 잘 있어줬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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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베리. 핑크베리 요 아이도 겨울 되면 무지하게 예쁜 아이인데 핑크베리, 베리 종류 아이죠. 요 아이도 하우스 안쪽에 있다가 지금 이번에 다시 나온 아이예요. 여기 있던 나나 후쿠미니는 이제 제가 수봉하려고 <laughs> 꺼내놨고 그 자리에다 이렇게 먼로하고 어, 핑크베리하고 여기다 이렇게 놔뒀어요. 그리고 얘는 음, 빌게이츠죠. 빌게이츠가 요쪽 편에는 잎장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요 앞에 쪽에 가지가 하나가 어, 무너졌고 현재 요렇게만 살아있는 빌게이츠예요. 얘도 분갈이를 머지않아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죠. 그리고 요 아이는 옥연입니다. 옥연 큼직한 아이. 한겨울에 데려와서 자리 잡느라고 조금 고생하다가 그래도 올 여름 이 자리에서 잘 있어줬어요. 옥연이 이렇게 지금 현재 늘어지는 수형으로다가 크고 있는 옥연 보여드립니다. 얘가 빨갛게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죠. 그리고 얘는 레드 롱기시마라는 아이예요. 어, 오늘 보니까 얘가 또 이뻐 보입니다. 레드 롱기시마. 요렇게 물들어 있는 아이. 한여름에도 지금, 지금 여름에도 이렇게 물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델이라는 아이예요. 얘가 분질을 하면서 커가지고 아델이 음, 올여름에 많이 컸어요. <laughs> 얘가 빗물 많이 먹고 해서 그런지 조금 성장한 모습이 팡팡 보이죠. 이렇게 아델이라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얘는 슈퍼클론이에요. 슈퍼클론 하우스 밑에 쪽 저쪽 선반에 있다가 제가 여기 공간이 생겨가지고 꺼내놓은 아이고, 헬리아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꼬맹이. 이 아이는 로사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먼로 철화에서 생얼 아이 분리돼갖고 따로 심어놨던 아가인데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네요. 그리고 그 뒤에 저 아이 쪼꼬맹이 모이칸, 모이칸이 이렇게 군생으로 크고 있습니다. 안젤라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어, 여기 아이들 볼게요. 자, 여기 사과 화분이 쭈루룩 쭈루룩 있는데 요 안에, 안쪽에서부터 볼까요? 얘가 레드발리타, 아, 레드발, 레드벨레타, 레드벨레타라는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음, 음, 석영, 성형, 성형. 성형 저쪽에 군생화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따로 분리돼 갖고 심어줄 자리가 없어서 <laughs> 사각 화분으로 따로 심어줬던 성형, 성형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가 베르베르인데 생장점이 얘가 없어졌어요. 생장, 생장점이 없어지더니 잎사귀 어떻게 저렇게 가시처럼 나와가지고 변이가 온 베르베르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트럼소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요. 얘는 블랙코코라는 아이예요. 하엽을 떼줬는데도 또 이렇게 하엽이 생겼네요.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이렇게 하엽도 보이는 하엽 이렇게 떼줬습니다. 블랙코코라는 아가고요. 그리고 엑시타조라는 아이도 저렇게 있고요. 그 앞에 이 아이 플로아, 플로아라는 아이 자리 잡는데 한참 걸린 아이. 아, 한겨울에 데려와가지고 진짜 한 몇 달은 걸린 것 같아요. 이, 이 아이 플로아, 플로아라는 아이가 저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자, 이 아이, 이 아이, 어, 금작이라는 아이, 금작, 금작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벨로치고요. 벨로치도 이렇게 있고 귀요미. 얘는 마이티티라는 아이예요. 마이티티도 올 봄에 제가 데려왔는데 잎사귀 까망까망한 점이 살짝씩 있어요. 현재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마이티티라는 아이도 보여드리고요. 얘는 핑크 팬더, 핑크 팬더라는 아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뭐니? 너는? 아, 먼로샤넬이네. 먼로샤넬이 얘는 조금, 음, 조금 더 다져져야 돼요. 저쪽에 맨, 어, 먼로샤넬 있는 아이하고 좀 다른 모습이죠. 현재 이렇게 크고 있는 먼로샤넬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얘는 카렌이라는 아이, 카렌. 카렌도 조금 아팠다가 그나마 지금 이렇게 다시 살아났는데 보니까 또 하엽이 있네요. 하엽도 좀 이렇게 떼주고 카렌이라는 아이였고요. 이 아이는 스타부스 금이에요. 얘 하우스 안쪽에 있다가 제가 얘도 꺼내놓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스타부스 금 하우스 안쪽에 렉선반 쪽에 있던 아가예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는 이름이 아, 라벤다 로즈? 라벤다 로즈라는 아이, 이 아이 아, 자가, 아, 아가들 엄청나게 달아줬어요. 세상에. 라벤다 로즈가 이렇게 아가를 엄청나게 달아준 아이예요. 사천 원에 들어왔던 아이네. 어, 이 아이가 이렇게, 어, 아가를 많이 달아줘가지고, 음, 지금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라벤다 로즈라는 아이. 그리고 얘는, 얘는 이름이 어디 갔니? 음, 엘레강스. 어, 엘레강스라는 아이도, 엘레강스라는 아이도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카메라는 다른 데 비치고 있고, 엘레강스라는 아이가 얘도 입장이 좀 더 짧아져야 돼. 짧아져야 돼. 얘는 다크오팔이에요. 어, 맞아요. 다크오팔. 얘도 좀 더 다져줘야 되는데 계속 빗물 먹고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다크오팔도 이런 모습. 얘는, 얘는 뭐니? 샤벳. 샤벳이라는 아이도 현재 이렇게 꽃대를 살짝 물고 있습니다. 꽃대를 살짝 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여기 아이들, 어, 여기 의자를 살짝 옮길게요. 맨 밑에 칸 아이들, 여기가 빈자리가 많이 생겼어요. 여기에 큰 화분들의 창 아이들이 있던 아이들이 여기가 바닥하고 낮아서 그런지 열기가 많이 올라왔나 봐요. 걔네들이 다 갔고, 요 아이들이 이제 차, 어, 하우스 밑에 이제 창 밑에 쪽에 선반에 있던, 선반 밑에 쪽에 있던 아이들이라 초록초록하고 치마 입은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도 있어요. 근데 철화도 또 지금 상태가 좋지 않아요. 쟤네들도. 아, 얘네들은 꺼내서 하우스 안쪽으로 다시 들여놔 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아이는 마리아, 음, 아, 마리아 금무지라는 아이고, 얘는 토스카넬리인데 토스카넬리가 이렇게 치마를 입었어요. 그리고 얘는 에스피 금종자, 에스피 금종자 이 아이도 음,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얘는, 얘는 뭐니? 얘는 어? 아, 금액만 있고 <laughs> 날짜하고 금액만 있고 이름이 없네요. 자, 이 아이도 에스피라고 해야 되겠죠? 에스피가 이렇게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로라클론이에요. 로라클론 이 아이도 저희 옥상에 온 지 얼마 안 되나간데, 어, 지금 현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얘는 뭘까요? 아, 뭔지 모르겠네요. 글씨가 다 지워져 가지고, 자, 얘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요, 요 아이 참 이쁘게 크고 있죠. 잎장도 조금 넓고 현재 이런 모습이고, 아, 얘는 제이드 스타예요. 제이드 스타. 어, 제이드스타, 제이드 스타 요 아이 싱싱하니 건강하게 잘 크고 있죠. 요 샤넬 핑크는 요쪽에다 꺼내놓고서 잎장이 살짝 상처가 있어요. 음, 화장기가 살짝 보이죠? 그리고 멕시코 야생 마리아는 제가 몇 년차, 어, 초창기 좀 지나서부터 제가 키웠던 아가예요. 한 오 년차 넘었던 것 같아요. 요 아이 좀 많이 컸었던 아이인데 얘도, 어, 많이 줄어든 상태죠. 어, 그래도 또 잎장이 또 이렇게 휘어지는, 어, 저 변이가 또 온 아가예요. 그리고 얘는 로또, 로또 자구 분리해서 제가 키웠던 아가인데 그래도 잘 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저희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다시 이쪽으로 가서, 아, 요거 요 저거 레드 롱기시마, 레드 롱기시마 맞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 요 아이가 오늘은 또 너무 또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아이고야, 이쁘죠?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